할렐루야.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살아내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입니다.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끊임없이 바울의 권위와 믿음을 시험했습니다. 바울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참 사도가 아니라고 주장하며 바울이 전한 말씀을 거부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 바울은 너희 자신의 믿음을 시험하고 확증하라 라고 말합니다. 오 절 말씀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자기가 믿음 안에 있는지를 스스로 시험해보고 스스로 검증해 보십시오. 사람들은 보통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시험하기를 좋아합니다. 자신을 들여다보기보다 늘 남을 들여다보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남의 눈에 있는 티는 들여다보면서 자신의 눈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책망하셨습니다. 또한 남을 비판하지 말라고 가르치면서 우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우리가 비판을 받으며 남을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우리 자신이 헤아림을 받게 될 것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영화 친절한 금자씨에 나오는 명대사 너나 잘하세요가 바로 이 예수님의 가르침에 부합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믿음과 행위를 판단하고 비판하기에 앞서 우리 자신의 믿음을 시험하고 확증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지 스스로 시험하고 스스로 검증해서 드러내야 합니다. 믿음 안에 있는 사람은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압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심을 압니다. 그런 사람은 그리스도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가슴을 치며 회개하게 됩니다. 자신이 죄인 중에 괴수임을 깨달으며 깊은 회개를 합니다. 그리고 자신과 같은 죄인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런 그리스도의 은혜가 동일하게 임하기를 바라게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허물과 죄를 바라보며 비판하기보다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우리 주님의 긍휼하심을 바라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 곧 믿음 밖에 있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허물과 죄를 바라보며 손가락질하고 자신들은 그들과는 다른 존재인 것처럼 스스로 자긍합니다. 그것은 진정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개혁 성도님들, 여러분은 진정으로 믿음 안에 있습니까? 여러분은 진정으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 것을 믿고 계십니까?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심을 확신하고 그 긍휼하심을 바라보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주님이 거하심을 믿으며 우리 주님의 긍휼하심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진정으로 믿음 안에 있는지 늘 스스로 시험하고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심을 늘 기억하며 거룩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